수직선이 확실히 나타나. 수직선이 확실히 있는 거는 해석 바로 푼다고 해. 수직선 그려서 크다 작다로 해석할 거야. 크다 작다가 이게 또는인데 또는이냐 그리고인지만 잘 판단하면 됩니다. 둘 다 만족을 해야 되는 건지 하나만 만족해도 되는 건지 요 생각을 해야 된다는 소리고, 문자가 나와가지고 범위를 하나만 쪼개가지고 풀 수 있다. 요까지는 진행 상황이 그렇게 어렵진 않다. 근데 범위가 더 많이 쪼개진다. 그래서 육 번 같은 경우는 선생님 말했어요. 두 개밖에 쪼개지지 않기 때문에 태영아, 태연아, 태연아, 물 한 잔 먹고 와. <clears throat> 육 번 같은 경우는 절대값 일보다 크냐 작냐만 따지기 때문에 실은 위의 방법으로 풀어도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야. 알겠죠? 자, 팔 번 가볼게요. 팔 번. 팔 번을 풀었더니 하나는 영이 나왔고 하나는 에이제곱이 나왔네요. 확실하네요. 확실해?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이에이 마이너스 일, 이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에이니까 마이너스가 붙어 붙어서 하나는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는 이에이 플러스 일입니다. 근데 얘는 크다니까 바깥 범위네요. 얘도 확실하네요.
쌤, 사이값이 머리에서 벌어지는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러네요. 반대로 썼네요. 얘도 확실하고 얘도 확실하네요. 얘는 위치 확실하네요. 얘는 위치 확실해? 확실한데 봤더니 어, 이에이 마이너스 일을 하고 <clears throat> 이에이 플러스 일은 문제가 안 되는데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이 영에 걸리네요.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에 걸리잖아. 이분의 일이면 이 에이제곱이 얘도 걸릴 수 있고 얘도 걸릴 수가 있네. 얘는, 얘는 영보다 커요? 근데 얘는 영보다 작을 수도 있고 영보다 클 수가 있다 이 말이야. 얘가 지금 에이제곱보다 작을 수도 있고 클 수도 있어. 얘도 에이제곱보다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수직선이 하나로 그려지질 않아요. 됐지? 하나로 그려지지 않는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문제가 까다로운 문제가 된 거라고. 이해됐습니까? 여기까지 이해돼서? 그렇다면 선생님 어떻게 풀 거라고? 그래프로 풀 거라고 해. 그래프로 빨리 그려볼게요.
가로축이 무슨 축? 가로축이 호중아 무슨 축?
어, A축,
가로축이 A축, 세로축이 무슨 축?
X축.
X축 이래 되겠지. 자, 내 그래프를 그리려 보니까 어? 스탑 시켰어, 스탑. 자, 왜 스탑 시켰냐면 잘 봐. A의 범위가 있네요. A의 범위가 있어. 다시 말해서 그래프를 다 그릴 게 아니라 영부터 루트 영부터 루트 이 여기까지, 여기만 보라고. 여기만. 범위 자체가 제한적이잖아. 좁다고. 좁아. 됐어요? 그래프를 그려서 풀 수 없다가 아니야. 범위가 좁다 보니까 굳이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지에 대한 판단이 쓴다 이 말이야. 다시 말해줄게. 얘를 이 식을 봤을 때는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게 정확한 해석이 될 것 같아. 근데 이 A의 범위가 제한적이라고. 얼마 없다고. 만약에 이 A가 만약에 한 십 정도 됐으면 그래프를 그렸을 거야. 근데 루트 이, 이, 삼 이 정도 얼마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얼마 안 되면 굳이 그래프까지 그려야 되느냐 마냐에 대한 생각이라고. 왜냐면 그래프 해석이 해볼 수도 있지만 그래프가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얘도 있지. 그래프가 총 네 개입니다. 마찬가지겠지. 위에도 네 개였고 네 개였는데 그래프가 쉽지 않게 보일 수도 있다 이 말이야. 됐니? 그래서 선생님이 멈춘 거야. 그래프를 그리려다가. 뭐야? 어디서 멈춘지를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해를 해야 돼. 범위를 쉽게 나눌 수 있는 문제는 그냥 범위 나눠서 풀자. 범위가 너무 쪼개, 쪼개짐이 너무 많다. 그래프 자체가 문자가 여러 개다. 어? 똑같은 문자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 그럼 그래프를 그리는 게 정확한 해석 방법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래프를 그리는 게 정확한 해석 방법일 것 같은데 범위가 제한적이다 이거야. 범위가 제한적이다는 말은 얘가 여기다가 루트 이를 집어넣게 되면, 잘 봐. 루트 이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가 루트 이를 집어넣으면 뭐가? x가 이보다 크다가 나오지. 여기다 루트 이를 집어넣으면 요 사이만 집어넣어야 되잖아. 요 사이만 집어넣어야 되는데 여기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이보다 크다가 나오고 영을 집어넣으면 영보다 크다부터 해서 영보다 크다 짝짝짝 이보다 크다가 나올 거라고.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다 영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고 루트 이를 집어넣게 되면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일부터 이 루트 이 플러스 일까지 될 거라고. 됐니? 그럼 여기에 있는 정수는 뭐 있어? 영이 있겠지. 영. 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진행이 된 거지. 얘 정수 뭐가 있어? 최대. 최대 얼마 있어? 사 있잖아, 사. 아니다, 팔이니까 삼까지밖에 없네요. 다시 말해서 얘를 맥시멈으로 끝점, 끝점까지만 생각하더라도 여기에 들어가 있는 x는 몇 개밖에 없냐면 영, 일, 이, 삼밖에 없다고. x가 될 수 있는 수가 영, 일, 이, 삼, 네 개밖에 안 나온다고. 그 이유는 뭐겠어? 범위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A의 조, 조건 자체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X도 제한적으로 나온다 이거지. 근데 그 네 개가 나오는데 우리는 몇 개가 되게? 한 개만 들어가게 원하고 있다 이 말이겠지. 자, 이 문제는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세 개가 나올 수도 있고. 이해됐습니까? 엄마 이해됩니까 지금? 그래서 방법을 틀었다 이 말이야. 방법을 어떻게 틀었냐면 <clears throat> 여기가 식을 읽자 보면 A랑 X에 대한 부등식이지. A가 우선권을 가질 수도 있고 X가 우선권을 가질 수도 있어. 되니? A의 범위에 따라서 X를 봤더니 영, 일, 이, 삼, 네 개밖에 안 나오더라. 그러면 나는 X에다가 뭐 하겠다? 영을 넣어본다 이 말이야. X에다 영을 넣어보면 첫 번째 식이 어떻게 돼? X에다 영을 넣어보면 얘는 당연한 말이 되고, 영을 넣어보면 어떻게 돼? 영보다 A제곱이 작다 이 말이 되겠지. 아, 일 번 할 필요가 없네요. 무조건 되네요. 위에는 무조건 돼. 영이 무조건 들어가. 밑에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 이게 무슨 뜻이겠어? X가 영이 들어가려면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일까지면 영이 들어간다 이런 소리야. 됐니? 일을, 일이 들어가려면 A는 일보다 작아야 되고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아야 되네요.
A는 일보다 작아야 되고, 맞습니까? 얘가 일이 들어가려면 A는 일보다 작아야 되고, 얘가 일이 들어가려면 일 넘겨서 A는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일보다 작은데 영부터 일까지 해야 되지. 그럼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얘는 A가 맞고 여기서는 영부터 A가 일까지다 이거지. X가 이가 들어가려면 A제곱은 루트 이보다 작아야 된다는 것은 전체 범위가 다 들어가는 거고, 예? 그러겠지? 두 번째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부터 이분의 삼까지네요. 태연아 어디 좀 그만 좀 가라. <clears throat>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됐어요? X가 삼이 들어가려면 얘는 무조건 들어가겠죠?
루트 이가 더 작지 않아요? 이분의 삼보다.
아, 예, 예. 범위가 있으니까 얘는 범위가 전체 범위가 루트 이니까 삼이 들어갔습니다. 삼이 들어갔다는 말은 얘는 무조건 들어갈 거고 얘는 A가 일보다 크다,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요. 됐습니까? 이제 해석을 해보면 A가 이 범위 내에서는 영이 들어간다. A가 이 범위 내에서는 일이 들어간다. A가 이 범위 내에서는 이가 들어간다. A가 이 범위 내에서는 삼이 들어간다. 이 소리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영, 이분의 일, 좀 더 벌립시다.
쌤 첫 번째 것도 영.
네. 자, 그러면 여가 영, 이분의 일, 일, 루트 이 이래야 되겠네. 첫 번째는 영하고 일이 들어가는, 어, 이렇게 되겠네. 일, 이, 영, 삼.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는 영이 들어가고 영부터 이분의 일까지 영이 들어가고, 두 번째 영부터 일까지는 일이 들어가고, 세 번째 이분의 일부터 루트 이까지는 이가 들어가고, 네 번째 일부터 루트 이까지는 이가 들어가고, 요러한 상황이네요. 뭔 말 이해됩니까 지금? 그러면 x가 지금 몇 개인 걸 찾아라? 한 개인 걸 찾아라 이 말이지. X가 얘는 몇 개야? 두 개죠. 여기는 몇 개야? 한 개. 여기는 몇 개야? 두 개. 여기는 몇 개야? 한 개. 여기는 몇 개야? 두 개. 이렇게 된다 이거야. 그럼 문제는 지금 현재는 한 개를 찾아라 했으니까 이분의 일하고 일이 답이 되겠고, 두 개를 찾으라면 요렇게 해서 두 개를 찾으면 되겠고, 영 개를 찾으라면 영 개를 찾으면 되겠고, 영 개는 잘 안 나오겠네요. <clears throat> 한 개 아니면 두 개가 나오겠네요. 자, 선생님이 왜 이렇게 풀었는지 너희들이 이해를 해야 돼요. 자, 지금 내용이 지금 총 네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는 사실 너희 뭐 대부분 알 거니까. 어? 그러면 내가 너희들이 연립부등식을 풀 때 범위를 적을 때 선택을 빨리 하고 가야 돼요. 이걸 다 쓸 수는 없잖아. 모든 방법을 다 쓸 수는 없잖아. 앞쪽에서 해결이 되냐 안 되냐냐. 선택을 잘못하면 시간이 더 많이 걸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쌤이 그나마 아 요로, 요렇게 나왔을 때는 요 방법을 썼으면 좋겠다. 이 방법을 쓴 이유는 어디에 이유가 있냐면 여기 이유가 있습니다. 범위가 제한적이다 보니까 x의 값도 제한적으로 몇 개밖에 안 나온다. 아시겠습니까? 이해됐어요? 자, 너희들이 구 번 해보세요, 이제. 구 번, 십 번.